이거 내가 다 샀어요.
저거로. 나는 이런 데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할아버지 저희 가게 찾아주신 기념으로 제가 요거 맥칼란 이십일 년산입니다.
아, 이십 못 먹겠으면 돼요.
어?
억지로 먹지 말고요.
아니야.
억지로 먹지 마.
억지로 안 먹어.
억지로 먹지 마. 이거 비싼 거라서.
나, 나 안 줘. 남기 출퇴근도 이거 내, 내 왜 남겨줘. 난 지금 아끼고 있어. 어, 재밌다.
재밌어요. 여기 갑자기 아무것도 없네.
그거 왜 뭐, 도로 내려가야 된다, 이거.
여기가 술집이에요.
여기 내려가네, 그거.
여기가 술집이라니까.
이거 솔직히 이거 뭐냐, 이거. 아무것도.
이제 우리 입구를 찾아야지.
이거 어딨네. 야, 이거 지금 뭐 양주 뭐 이런 거 아이가?
네? 어때요?
응?
여기 어때요?
전 솔직히 저 자주 안 하고 저라는 요새는 그 때문에 그러나, 코로나 때문에 그러나, 어?
코로나 때문은 아니고.
실례하겠습니다.
네.
저걸 열고 들어오는 줄 누가 이런 데 안 와본 사람 모른다.
재밌잖아. 할아버지가 마셔보지 못한 위스키를 내가 이제 시킬 거예요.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얘는 술집에 이런 데 좀 자주 댕겼구나, 한번 보니까.
나요?
그래.
나 잘 모르지.
잘 모르는 게 무엇이 술 이름도 알고 뭐가 다, 다 알아.
헷갈리지 않게 한 잔씩 바로바로 준비해 드릴게요.
네네. 네.
글렌모렌지 라산타고요. 글렌모렌지 에파브르입니다.
네.
글렌모렌지 오리지널이고요.
네. 혹시 올드파는 어떤 술이에요?
올드파입니다. 네.
사실 이름 때문에 그냥 한번 시켜본 거거든요.
아, 올드파는 blended 위스키로.
이건 처음이다, 처음.
이런데 안 다니면 다 처음이지 뭐 맛을 진짜.
뭐, 한 녀석만 파는 거야. 저거 다 사가 먹는 거야. 저거.
이거 내가 다 샀어요.
저거로.
<laughs> 장난이에요.
응?
제일 먼저 뭘 마셔보고 싶어요, 할아버지?
저거 빨간 거 저거.
네.
저 갤 가에.
이거 할아버지 이제 마셔볼까?
응. 나는 이런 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올드파거든 이게. 내가 할아버지 때문에 시킨 거야.
그러면은 얘랑
실례하겠습니다. 할아버지, 저희 가게 찾아주신 기념으로 제가 요거 맥칼란 이십일 년산입니다.
아, 이제 어, 아, 감사합니다.
기념으로 한 잔 드리겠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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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이십만 원 하는 거야.
이 대표 어디가 사라졌어?
한 잔에.
어디 갔대?
아, 이런 건 싸. 이런 건 싸. 내가 시킨 건 싼 건데 이거는 이거는 사실 내가 할아버지한테 사주고 싶어도 못 사주는 거란 말이야.
응.
주방 설거지 좀 하고 그래야지.
이게 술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찾아서 먹나 봐. 돈을 내고. 나도 한 잔 마셔볼게.
좀 마셔봐라.
비싼 술이라고 하니까 뭔가 더 맛있는 것 같다. <laughs> 이렇게 포즈 한번 취해볼까? 혹시 나중에 다른 사람이랑 이런 데 올 일이 있으면은 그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아, 돈
몰라. 지금 나, 나하고 내가 아는 사람들이 있는데 와 이거 물어 가자 갈 사람 있을란가? 없을 것 같다. 약한 거래 하던 사람들이 내 나이에 거의 다 죽었어. 없어, 이제. 그리고 그, 그때 알던 친구들이 다 죽고 없어. 다 죽어버는 게 이사도 이리저리 갔지만 다 죽었어. 그리고 걔도 없어져 버지.
지금 남아있는 개는 없어요.
없지. 다 먹어?
할아버지 못 먹겠어요? 못 먹겠으면 줘요.
어? 내가 뭐 입에 대면 나는 뭐 못 먹는 거 없다.
억지로 먹지 말고요.
아니야.
억지로 먹지 마.
억지로 안 먹어.
억지로 먹지 마. 이거 비싼 거라서.
나, 나 안 줘.
아, 줘요.
내가 니가, <laughs> 참대. 할아버지 술잔을 뺏어가는 놈 또, 또 처음 봤네, 이거.
이거 한잔 해요.
<laughs> 아이고. 내가 참 오래 살고 봐야 되더니, 이 같은 놈도 보고 싶네. 어, 재밌다.
재밌어요.
그래, 이제 한 잔 더 취한다.
아,
술도 술 짜는 걸 가지고 술 취하네. 그런데, 이거 잠깐이야.
할아버지 술 잘 못 드시잖아요.
이거 오래 안 가.
이거요?
그래.
아니요.
아, 집에 갈 땐 갈게.
에이.
아이고, 씨. 내 이런 먹어야 안 끌려간다.
괜히 또 센 척하다가 그 그것도 말고.
이런 거, 이런 거 먹고는 내가 끌려가지라. 내가 입맛이 안 맞아서 그렇지.
입맛 맞는 데 가야 그러면.
그래, 입만 만들어 가자.
어, 그러면은 한번 정해봅시다. 쭈꾸미 있고 고기, 뒷고기나 뭐 이런 거.
고기인데 가야지.
고기?
술안주 고기인데 가야지.
줘요.
그 술을 전화하고 자꾸 돌아서는지.
진짜 웃긴 할아버지네.
나 임마. 할아버지 웃기는 게 아니고 네가 웃기지. 술을 임마 할아버지 전화하고 술을 자꾸 돌락돌락 하는 게 있어, 이거.
아니, 못 마시는데 지금 망설이는 것 같아가지고. 나는, 나는 술 먹고 싶거든요, 이제. 기분이 좀 적당히 좋단 말이에요.
나는 지금 아끼고 있어.
아끼고 있어요.
그래.
하마터면 오해할 뻔했잖아요. 나눠 마셔요, 나눠서.
안 해, 괜찮아.
남기면 내가 먹으면 돼.
남기 출택자, 이거 내, 내 왜 남기죠? 아, 달다.
달다고?
어.
기본 스낵 좀 주세요.
야, 이제, 이제 술이 달아지네, 할아버지가.
아. 아, 쉰다, 채, 나 지금. <laughs> 가자, 이제.
이제 갈까요? 가시죠. 저희 이제 할아버지 좋아하는 데 갑시다. 그 소주 한잔 하러.
응.
썰파다.
이 사람?
여기, 여기, 여기 내가 좋아하는 술집인데.
어디가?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여기라고. 난 이제 기분 좋은데.
기분 좋으면 되지, 뭐.
한 잔만 더 하고 싶은데.
네.
에. 어? 할아버지, 이제 솔직히 한신포차는 가야 된다.
어?
솔직히 한신포차는 가야지.
뭐, 이래 젊은 아들 있는데, 나만은 내가 여와가 뭐, 하나도 안 맞는데, 맞는 게 하나도 없는데, 뭐, 이거 올, 오고 싶은지 봐.
왜? 술이 나이가 많잖아. 술이랑 할아버지랑 맞지? 찾아보면 팔십 년 산은 없을까? <laughs> 없겠지. 팔십 년 산은 한, 한 몇 천만 원 하겠지. <laughs> 있어도.